<laughs> 완성됐습니다. 비욘드미트.
보자.
이제 한번 먹어봅시다. 짠!
이게 먹는 건가? 씹는 건가?
이게 뭘까요?
엄마, 이게 뭐예요?
열어보세요.
응? 우와, 드라이 아이스.
와, 포장이 잘 돼 있네요. 차가워요?
나는 차고. 비욘드 미트!
이게 뭔가요? 이렇게
비욘드 미트.
비욘드 미트.
B E Y O N D M E A T.
비욘드 미트.
The Beyond Burger.
뒤에 볼래요? 비욘드 미트.
Beyond Meat. Nutrient. The Beyond Burger. The future of
여러분, 비욘드 미트.
응.
요즘 핫하다는 비욘드 미트입니다. 미국 식물성 고기 생산업체 비욘드 미트에서 2016년 출시한 식물성 고기 패티. 무려 이게 몇 개나 팔린 줄 알아줘요? 22,500만 개.
22,500만 개?
우와.
우와.
이 비욘드 미트는 채식주의자뿐만 아니라 지방 함량과 칼로리가 소고기보다 낮고 콜레스테롤은 전혀 들어있지 않다는 말씀.
잠깐만. 무슨 스티커가 붙여있네. 떼볼까?
단백질 철분 함량이 높기 때문에 건강을 걱정하는 분들이나 또 채식주의자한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여기 뭐가 있나요? 띄워볼까요? 잠시 후에 안 해볼까요?
우와.
양
두 개 같지만
양은 적어요. 패티 스타일로 돼서 일단 자, 비주얼을 봅시다. 손 닦으셨나요?
딱 생겼어요.
닦으셨어요? 볼까요? 향기는 어때요?
소시지 향이.
소시지 향이 나나요? 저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맛이, 향기가 특이해. 여러분, 맡아보세요.
일단 <laughs> 냄새나는 전화기 얼른 개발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냄새 맡아볼래요? 냄새는 햄 일단 비슷해요?
햄이랑 소시지랑 섞은 것 같아.
햄이랑 소시지랑 섞은 것 같아요.
짠 햄.
짠 햄, 스팸 같이. 자, 이제 불로 샤샤샥 구워보겠습니다. 성분표 보세요. 보시면 칼로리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렇죠. 약 3분 정도 익힌 후 섭취하셔요. 너무 많이 돌리면 안 돼. 많이 돌리면 안 됩니다. 쪼용.
연기가 나오고 있어.
아, 슬슬 연기가 나왔습니다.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
으스러졌어요.
으스러지네요.
고기가 생각보다 형태를 유지하면서 구워지진 않는 것 같아. 좀 바스러지면서 생각보다 속에가 익는 걸립니다. 자, 먹을 수 있을까? 아우, 침 나와. <laughs> 완성됐습니다. 피언니.
이제 한번 해보자.
와, 한번 먹어봅시다. 일단 자르는 패티 느낌은 거의 비슷합니다. 자.